숨어있던 공간, 버려졌던 공간이 생기는 놀라운 공간 창출. 공간아트 매직 건조대. 못, 드릴 다 필요 없이 붙여만 주면 끝! 베란다, 다용도실, 욕실, 주방, 방문 어디에나 오케이. 수건 여덟 장에 바지 세 장, 셔츠 네 장, 양말도 무려 스물한 켤레나 동시 건조. S자고리에 걸어만 주면 끝! 위로 아래로 높이 조절도 간편하게. 안 쓸 땐 척 접으면 더 편리하게. 커튼이나 블라인드가 있어도 문제없이. 고급 스테인리스와 화이트 코팅의 매치로 편리함을 넘어 세련된 스타일까지. 유리, 나무벽, 벽돌벽, 시멘트벽, 타일 어디에나 오케이. 획기적인 특수 소재. 붙이는 순간 벽에 미세한 구멍까지 파고들어 공기를 쫙 밀어내고 벽과 하나로 걸고 걸고 또 걸어도 끄떡없는 울트라 접착력까지. 없던 공간이 생기는 놀라운 공간 창출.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깔끔하게. 공간아트 매직 건조대. 지저분한 건조대 넘어지고 거추장스럽고 불편하시죠? 공간을 넓게 편리하게. 공간아트 매직 건조대. 베란다 유리에도 햇빛에 잘 말리고 세탁기 옆에도 꺼내서 바로 널기 좋고 주방에도 쓰고 난 용품을 더욱 위생적으로, 욕실에서 손빨래 후 척척, 방문에도 건조는 물론 가습기 역할까지. 애완용품 전용 건조대로, 아기용품 전용 건조대로, 옷걸이를 이용하면 더 많이, 안 쓸 땐 척 접어 공간 활용의 극대화. 빨래 많은 집에선 보조 건조대로, 웬만한 빨래는 큰 건조대 필요 없이 간편하게, 원룸, 오피스텔 같은 좁은 곳은 더 넓게, 수건 많이 쓰는 미용실 등에서 인기 만점. 매직 건조대로 좁은 공간도 넓게 쓰세요.